제칠 화 낡은 컴퓨터 속의 영웅들. 이진우에게 낡은 컴퓨터는 타임머신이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스무 해 전의 커뮤니티에 접속하는 순간 그는 성안고 이 학년 이진우가 아닌 역사의 방대한 기록을 탐험하는 사관이 되었다. 화면을 가득 채운 각진 글씨체와 조잡한 그림 파일들은 그에게 어떤 위인전보다 더 생생한 영웅들의 목소리를 들려주었다. 그는 바츠연대기라는 이름으로 개인이 운영하던 작은 자료실에 접속했다. 그곳에는 전쟁 당시의 모든 것이 박제되어 있었다. 승리의 기록뿐만 아니라 패배의 아픔, 배신의 상처, 그리고 이름 없이 쓰러져간 수많은 이들의 이야기가 잠들어 있었다. 진우는 주요 인물 게시판을 클릭했다. 첫 번째는 단연 총사령관 아레스였다. 그는 압도적인 공격력이나 방어력을 가진 영웅이 아니었다. 그는 누구보다 평범했지만 누구보다 뛰어난 통찰력으로 전장의 판도를 읽었다. 그의 위대함은 칼이 아닌 말에 있었고 전투가 아닌 전략에 있었다. 그는 흩어진 민심을 하나로 묶어 거대한 군대로 만들어낸 위대한 설계자였다. 진우는 그 이름 아래 자신의 이름을 작게 겹쳐보았다. 다음은 줄리엣이라는 별명의 여성이었다. 그녀는 연합의 목소리였다. 아름다운 외모보다 더 빛나는 달변으로 연설을 할 때면 겁에 질려있던 유저들도 용기를 내어 무기를 들었다고 전해진다. 그녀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방법을 알았다. 절망 속에서 희망을 이야기하고 분열 속에서 연대를 외쳤다. 전쟁에는 칼과 방패만큼이나 심장을 뛰게 할 깃발과 노래가 필요하다는 것을 증명한 영웅이었다. 암살자라는 별명으로 불린 유저도 있었다. 그는 언제나 홀로 움직이며 적의 심장부를 노렸다. 디케이 길드의 핵심 간부를 암살하거나 보급로를 차단하는 등 그의 신출귀몰한 활약은 연합군에게 수많은 승리를 안겨주었다. 그는 조직에 속하지 않았지만 누구보다 조직을 위해 싸웠다. 진우는 화면 속 영웅들의 행적을 읽으며 고개를 들어 텅 빈 교실을 둘러보았다. 지금 이 학교에도 저런 영웅들이 잠들어 있을 터였다. 압도적인 힘을 가졌지만 길들여지지 않는 늑대, 박태산은 연합의 가장 날카로운 창이 되어줄 것이다. 그렇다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줄리엣은 누구일까? 크라운의 모든 정보를 꿰뚫어 볼 암살자는 어디에 숨어 있을까? 전쟁은 혼자 할 수 없다. 아레스에게 줄리엣과 암살자가 필요했듯 진우에게도 동료가 절실했다. 그는 파일철의 세 페이지를 넘겼다. 성안 해방연합 인물 구상. 그는 첫 줄에 이렇게 썼다. 총사령관, 참모, 아레스, 이진우. 돌격대장, 선봉, 전사, 박태산. 그리고 세 번째 줄을 적어 내려갔다. 외교관, 대변인, 줄리엣. 정보원, 특수요원, 암살자. 물음표로 남겨진 빈칸들이 그의 눈에는 숙제처럼 보였다. 이 거대한 성안 어딘가에 숨어있을 미래의 영웅들. 그들을 찾아내고 잠든 용기를 깨우는 것. 그것이 총사령관으로서 자신이 해야 할 첫 번째 임무였다. 낡은 컴퓨터 속 영웅들의 이야기는 더 이상 과거의 기록이 아니었다. 그것은 진우가 앞으로 그려나가야 할 미래의 청사진이었다. 제팔 화 바츠 해방전쟁, 나의 유일한 경전. 첫 번째 목표는 사물함이다. 방과 후 늘 만나는 별관 뒤 창고에서 진우가 말했다. 그의 말에 박태산은 맥 빠지는 표정을 지었다. 사물함, 장난하냐. 고작 사물함 때문에 우리가 이 난리를 피우는 거야. 고작 사물함이 아니야. 크라운의 권력이 어디서 나오는지 생각해봐. 그건 공포심, 그리고 부당하지만 거역할 수 없는 규칙이야. 사물함은 그 규칙의 상징이야. 성안고의 사물함은 배정된 위치에 따라 가치가 천차만별이었다. 교실에서 가깝고 위아래 칸이 넓은 명당 자리는 모두 크라운과 그 추종자들의 차지였다.
그들은 그 자리를 자기들 마음대로 다른 학생들에게 임대해주고 매달 돈을 받았다. 선생님들은 알면서도 모른 척했다. 그것은 크라운이 만든 또 하나의 세금 제도였다. 그깟 자리가 뭐라고 돈까지 내고 쓰는 놈들이 병신이지. 그렇게 말하면 안 돼. 그들은 돈을 내고 자리를 사는 게 아니야. 돈을 내고 괴롭힘을 당하지 않을 권리를 사는 거야. 우린 그 사슬을 끊어야 해. 진우는 가방에서 학교 전체 사물함 배치도를 꺼냈다. 그가 며칠 밤을 새워 직접 그린 것이었다. 거기에는 각 사물함의 소유주와 임차인, 그리고 월별 임대료까지 꼼꼼하게 기록되어 있었다. 어떻게 할 건데? 돈 내는 놈들한테 내지 말라고 협박이라도 하게. 아니, 우린 싸우지 않아. 대신 해방시킬 거야. 진우의 계획은 간단했다. 학교 경비가 허술해지는 야간 자율학습이 끝난 직후 학교에 잠입한다. 그리고 사물함 통합 열쇠를 손에 넣어 크라운이 임대해준 모든 사물함을 연다. 마지막으로 그 안에 작은 쪽지 한 장씩만 넣어두고 나오는 것이다. 쪽지, 뭐라고 쓰는데? 항복하라고. 아니, 이렇게 쓸 거야. 이 사물함은 모두의 것입니다. 태산은 잠시 말을 잃었다. 주먹질보다 더 싱거운 작전. 하지만 어쩐지 심장이 뛰었다. 다음 날 아침, 사물함을 열어본 아이들의 표정을 상상했다. 자신들이 돈을 내고 빌린 사물함이 밤사이 누군가에 의해 열렸다는 사실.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짧지만 강렬한 메시지. 그것은 크라운의 통제에 처음으로 생긴 균열의 증거가 될 터였다. 열쇠는 어디 있는데? 학생부실 캐비닛 세 번째 서랍. 내가 매일 청소 당번이라 확인해놨어. 태산은 피식 웃었다. 범생이는 범생이었다. 싸울 계획을 짜는 와중에도 청소 당번은 꼬박꼬박 하고 있었다는 게 우스웠다. 하지만 동시에 믿음직스러웠다. 저런 꼼꼼함이라면 정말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았다. 위험하잖아. 걸리면 최소 정학이야. 전쟁에는 언제나 위험이 따라. 바츠 해방 전쟁의 첫 번째 저항도 자신의 모든 아이템을 잃을 각오를 한 유저의 외침에서 시작됐어. 우리가 잃을 건 기껏해야 벌점 몇 개뿐이야. 진우의 목소리에는 두려움이 없었다. 그는 자신의 경전에서 이미 수없이 많은 패배와 희생을 읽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딛고 일어서는 영웅들의 용기를 배웠다. 그날 밤 열 시가 넘어 모든 학생과 교사가 떠난 학교는 거대한 침묵에 잠겼다. 희미한 달빛만이 복도를 비추는 가운데 두 개의 그림자가 조심스럽게 학생부실의 문을 열었다. 그리고 잠시 후 수십 개의 사물함이 늘어선 이 학년 복도에 섰다. 진우의 손에는 은색 통합 열쇠가, 태산의 손에는 이 사물함은 모두의 것입니다 라고 적힌 수십 장의 쪽지가 들려 있었다. 그들의 첫 번째 전투, 피 한 방울 흘리지 않을 가장 조용하고 가장 위대한 전투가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제구 화 제일 장 총사령관은 이름 없는 자였다. 달빛이 복도를 길게 가로지르는 깊은 밤. 학교는 숨을 죽인 거대한 짐승 같았다. 이진우의 손은 떨리지 않았다. 그는 마치 오랫동안 연습이라도 한 것처럼 익숙하게 열쇠를 꽂고 돌렸다. 철컥, 금속이 맞물리는 작은 소리가 침묵 속에서 유난히 크게 울렸다. 박태산은 진우의 등 뒤에서 망을 봤다. 그의 역할은 단순했다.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는 것. 하지만 그의 심장은 격렬하게 뛰고 있었다. 주먹을 맞대고 싸우던 수많은 순간보다 지금 이 고요한 복도 위에서 느끼는 긴장감이 훨씬 더 컸다. 이것은 다른 종류의 싸움이었다. 진우가 사물함을 열면 태산이 재빨리 다가가 준비해온 쪽지를 안에 넣었다. 이 사물함은 모두의 것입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안에는 억압에 대한 저항이자 자유에 대한 선언이 담겨 있었다. 하나, 둘, 그리고 열, 스무 개. 크라운이 관리하던 서른여섯 개의 사물함이 모두 해방되었다. 마지막 사물함 문을 닫았을 때 진우는 태산을 보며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임무 완수. 두 사람은 소리 없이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음 날 아침, 학교는 보이지 않는 술렁임으로 가득 찼다. 첫 번째 발견자는 이 학년 일반이 한 여학생이었다. 매달 오천 원을 내고 명당 자리를 쓰던 그녀는 자신의 사물함 문이 열려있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렸다.
도둑이 들었다고 생각했지만 없어진 물건은 없었다. 대신 교과서 위에 놓인 작은 쪽지 하나를 발견했다. 이 사물함은 모두의 것입니다. 소문은 바람보다 빨랐다. 쉬는 시간이 되자 복도는 사물함을 구경하러 온 아이들로 북적였다. 문이 활짝 열린 서른여섯 개의 사물함과 그 안에 놓인 똑같은 내용의 쪽지. 그것은 기묘하고도 통쾌한 전시회 같았다. 아이들은 대놓고 말하지는 못했지만 눈빛으로 서로 이야기했다. 누군가 해냈다. 누군가 왕의 영역에 겁없이 발을 들였다. 크라운의 반응은 즉각적이었다. 강태수는 얼굴이 시뻘개져서 복도를 어슬렁거리며 헛기침을 해댔다. 그는 눈에 띄는 아이 몇 명을 붙잡고 어젯밤에 뭘 했는지 윽박질렀지만 돌아오는 것은 겁에 질린 침묵뿐이었다. 분노는 대상을 찾지 못하고 공허하게 흩어졌다. 황철민은 달랐다. 그는 교실 창가에 서서 소란스러운 복도를 조용히 내려다볼 뿐이었다. 그의 얼굴에는 분노 대신 차가운 계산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는 이것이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했다. 이것은 계획된 도발이자 자신의 왕국을 향한 선전포고였다. 찾아내. 점심시간 그들의 아지트인 낡은 휴게실에서 황철민이 나지막이 말했다. 누가 했는지 전부 찾아내. 이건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야. 그의 명령에 크라운 멤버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들은 알지 못했다. 자신들이 찾고 있는 총사령관은 지금 복도 가장자리에서 군중을 지켜보며 조용히 역사의 첫 장이 넘어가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이름 없는 소년이라는 것을. 이진우는 승리의 기쁨을 애써 감추며 파일철에 새로운 문장을 적었다. 제일 장 총사령관은 이름 없는 자였다. 임무 성공. 제십 화 내 책상 위에 아덴성 지도. 크라운의 수색 작업은 거칠고 무자비했다. 그들은 범인을 색출한다는 명목으로 애꿎은 아이들을 들볶았다. 몇몇은 별관 뒤 창고로 끌려가 위협을 당하기도 했다. 학교는 다시 공포에 휩싸였지만 이전과는 미묘하게 달랐다. 아이들의 눈빛에는 두려움과 함께 그 익명의 저항군이 잡히지 않기를 바라는 작은 기대감이 섞여 있었다. 속 시원하긴 한데 괜히 우리 때문에 엄한 애들만 잡는 거 아니냐. 방과 후 창고에서 박태산이 흙먼지가 묻은 주먹을 털며 말했다. 그는 오늘 복도에서 강태수가 일 학년 학생의 멱살을 잡는 것을 보고 끝내 참지 못하고 끼어들었다. 큰 싸움으로 번지지는 않았지만 아슬아슬한 순간이었다. 예상했던 반응이야. 저렇게 나올수록 자기들이 얼마나 비겁한지 증명하는 꼴밖에 안 돼. 이진우는 태연하게 말했다. 그는 책상 대신 쓰는 낡은 나무 상자 위에 거대한 종이를 펼쳤다. 직접 그린 성안고등학교의 정밀 지도였다. 이게 다 뭐야. 태산의 눈이 동그래졌다. 그것은 단순한 지도가 아니었다. 각 교실과 특별실의 위치는 물론 선생님들의 동선, 씨씨티브이 위 사각지대, 그리고 각 장소의 권력 지형까지 빼곡하게 기록되어 있었다. 크라운의 아지트에는 붉은색 왕관 표시가, 어제 해방시킨 사물함 구역에는 작은 깃발 표시가 그려져 있었다. 내 책상 위에 아덴성 지도야. 진우가 말했다. 아덴성은 바츠 해방 전쟁의 최종 목표였던 독재 길드의 심장부였다. 우린 지금 이 성을 공략하는 중이야. 어젯밤의 전투는 성벽 외곽의 작은 경비 초소를 무너뜨린 것에 불과해. 진짜 전쟁은 지금부터야. 진우는 지도의 한 곳을 손가락으로 가리켰다. 본관 일 층에 위치한 매점이었다. 다음 목표는 여기야. 크라운의 자금줄. 성안고의 매점은 한 아주머니가 운영하고 있었지만 실질적인 주인은 크라운이었다. 그들은 매달 보호비 명목으로 수익의 일부를 상납받았고 가장 인기 있는 빵이나 음료수는 자신들이 독점하여 다른 아이들에게 비싸게 되팔기도 했다. 그것은 아무도 말하지 않는 공공연한 비밀이었다. 매점을 어떻게 하게. 아주머니를 협박할 수도 없고 싸움의 방식을 바꿔야 해. 바츠 해대비 전쟁 때 연합군이 디케이 길드를 무너뜨린 결정적인 방법이 뭔지 알아. 그건 전투가 아니라 경제봉쇄였어. 진우의 눈이 반짝였다. 디케이 길드는 성을 점령하고 높은 세율을 매겨 부를 독점했지. 연합군은 성을 공격하는 대신 성으로 들어가는 모든 물자를 차단하고 유저들끼리 자체적인 거래 장터를 열었어.
성안의 경제를 완전히 마비시킨 거야. 우리도 똑같이 할 거야. 진우의 계획은 대담했다. 매점 불매 운동. 하지만 그냥 사 먹지 말자는 구호만으로는 부족했다. 그는 지도에 빈 공간에 새로운 작전을 구상하기 시작했다. 학생들끼리 간식을 교환하고 등굣길에 빵을 공동 구매해서 저렴하게 나누는 지하 시장을 만들자는 것이었다. 크라운이 통제하는 공식 경제를 무너뜨리고 학생들만의 자생적인 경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 태산은 지도를 내려다보며 입을 다물지 못했다. 이 범생이의 머릿속에는 대체 어떤 세상이 들어있는 걸까? 주먹질과 윽박지름이 전부였던 자신의 세계와는 차원이 다른 싸움의 방식이었다. 그는 처음으로 깨달았다. 이진우가 하려는 것은 단순한 반항이 아니라 이 낡고 부패한 성의 지도를 통째로 새로 그리는 거대한 혁명이라는 것을. 제십일 화 외로운 늑대 삼 반이 박태산. 박태산은 싸움에 익숙했다. 그의 세상에서 문제는 주먹으로 시작해서 주먹으로 끝났다. 하지만 이진우의 세상은 달랐다. 그곳에는 지도와 전략, 그리고 경제 봉쇄 같은 이해할 수 없는 단어들이 있었다. 태산은 진우의 계획에 동참하기로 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의구심이 남아 있었다. 책상머리에 앉아 그림이나 그리는 놈이 뭘 안다고. 의심이 흔들리기 시작한 것은 그로부터 며칠 뒤였다. 그날 또 태산은 복도에서 크라운의 멤버 몇몇과 시비가 붙였다. 이유는 사소했다. 그냥 어깨를 부딪혔다는 것. 늘 있는 일이었고 늘 그랬듯 태산은 혼자서 세 명을 상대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때 소란을 듣고 나온 이진우가 태산의 앞을 막아섰다. 그만해. 비켜, 범생이. 넌 빠져. 강태수의 오른팔 격인 남자가 진우를 밀치려 했다. 하지만 진우는 꿈쩍도 하지 않았다. 대신 나지막하지만 모두가 들을 수 있는 목소리로 말했다. 지금 여기서 싸우면 너희만 손해야. 삼 분 뒤에 학생 주임 선생님이 이쪽으로 순찰 도실 시간이야. 박태산은 어차피 벌점 많아서 상관없겠지만 너희는 아니잖아. 얼마 전에 겨우 교내봉사 끝난 걸로 아는데. 그 말에 크라운 멤버들의 얼굴이 굳어졌다. 진우의 말은 사실이었다. 학생 주임은 칼같이 순찰 시간을 지키는 것으로 유명했다. 여기서 싸움을 벌였다가는 고스란히 모든 책임을 뒤집어쓸 판이었다. 그들은 욕설을 몇 마디 내뱉더니 찝찝한 표정으로 자리를 떴다. 상황이 종료되자 태산은 어안이 벙벙한 표정으로 진우를 바라봤다. 너 어떻게 알았어? 관찰했으니까. 선생님들의 동선, 순찰 시간, 심지어 어떤 요일에 기분이 좋은지까지. 정보는 가장 강력한 무기야. 주먹보다 더. 진우는 아무렇지 않게 말하며 자신의 교실로 돌아갔다. 태산은 그 뒷모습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다. 단 한 번의 주먹질 없이 말 몇 마디로 자신보다 덩치 큰 놈들을 돌려세웠다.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어쩌면 저 범생이의 말이 맞을지도 모른다. 전쟁은 정말로 머리로 하는 것일지도. 그날 이후 태산은 진우를 다시 보게 되었다. 그는 더 이상 진우를 공부만 하는 범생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대신 자신과는 다른 방식으로 싸우는 사령관으로 인정하기 시작했다. 외로운 늑대는 처음으로 자신의 등을 맡길 수 있는 동료를 만났다는 예감에 휩싸였다. 제십이 화 역사책으로 싸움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정말 역사책으로 싸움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본격적인 매점 봉쇄 작전을 앞두고 박태산이 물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여전히 반신반의하는 기색이 남아있었다. 이진우는 대답 대신 자신이 밤새 만든 작은 전단 수십 장을 보여주었다. 전단에는 복잡한 설명 대신 간단한 그림과 문장이 담겨 있었다. 찡그린 얼굴로 매점빵을 비싸게 사먹는 학생 그림 옆에는 활짝 웃으며 친구들과 빵을 나눠 먹는 학생 그림이 그려져 있었다. 그리고 아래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우리의 점심값, 왜 그들의 주머니로 들어가야 합니까? 매점 대신 우리들의 시장을 만듭시다. 이걸로 뭐가 달라져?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거창한 구호가 아니야. 나의 문제라는 걸 깨닫게 해주는 작은 공감대지. 이 전단은 그 공감대를 만드는 첫 번째 불씨가 될 거야. 다음 날 아침, 진우와 태산은 등교 시간보다 훨씬 일찍 학교에 도착했다.
그리고 각 층의 화장실, 게시판, 식수대 등 아이들의 눈에 잘 띄는 곳에 몰래 전단을 붙였다. 반응은 예상보다 뜨거웠다. 아이들은 전단을 보고 수군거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누가 이런 장난을 치냐며 웃어넘기는 분위기였지만 점심시간이 가까워질수록 분위기는 달라졌다. 크라운 멤버들이 매점에 인기 있는 빵들을 싹쓸이해서 자기들끼리만 먹는 모습이 아이들의 눈에 들어온 것이다. 전단의 내용이 그냥 종이 위의 글씨가 아니라 자신들의 현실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다. 진우의 다음 단계는 지하시장 개설이었다. 그는 반에서 가장 친한 친구 몇 명에게 먼저 제안했다. 매점에서 빵을 사는 대신 아침에 각자 빵을 한두 개씩 더 사와서 서로 바꾸거나 저렴하게 팔자고. 처음에는 귀찮아하던 친구들도 진우가 만든 간단한 거래 앱 시제품까지 보여주자 흥미를 보이기 시작했다. 작은 움직임은 생각보다 빠르게 번져나갔다. 이 학년 오 반에서 시작된 빵 교환 모임은 옆 반으로, 그리고 아래 학년으로 퍼져나갔다. 아이들은 매점 대신 복도 구석이나 운동장 벤치에 모여 자기들만의 작은 시장을 열었다. 크라운의 눈치를 보느라 대놓고 하지는 못했지만 그 은밀한 저항은 아이들에게 묘한 해방감과 연대감을 안겨주었다. 며칠이 지나자 매점의 매출은 눈에 띄게 줄었다. 매점 아주머니는 고개를 갸웃거렸고 매달 보호비를 받으러 오던 크라운의 박주영은 처음으로 빈손으로 돌아가야 했다. 그날 방과 후 창고에 모인 태사는 처음으로 진심으로 감탄한 표정을 지었다. 진짜 되네. 한 대도 안 때렸는데. 진우는 자신의 아덴성 지도 위 매점 구역에 파란색 깃발 표시를 하나 더 꽂으며 말했다. 역사책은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야. 수천 년 동안 쌓인 인간의 승리와 패배에 대한 데이터베이스지. 그걸 어떻게 현실에 적용하느냐에 따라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도 있어. 태사는 더 이상 묻지 않았다. 그는 이제 알 것 같았다. 역사책으로 정말 싸움을 이길 수도 있겠다는 것을. 그리고 자신은 지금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거대한 전쟁의 한복판에 서 있다는 것을.